아이고, 야수가 없네. 와, 인생. 근데 AFK 제루스 뽑는 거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 진짜 웬만한 그냥 쓰레기들 뽑을 바에는 제루스 뽑는 게 훨씬 좋긴 해. 몰라, 일단은 기도 잘해보자고. 일단 뭐 제일 좋은 거는 역시 가메 쪽 가는 게 제일 좋고요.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제루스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하네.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아, 깐조. 일단 깐조 근데 얼려야 되겠는데. 보여줘! 뭘 좀 보여줘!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뭐라도. 가시 소환사. 야, 투사 가자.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아니요, 이거는 질 수 있어요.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이거는 혈석 발라서 이득 교환 해야 돼. 나이스! 무쇼부다. 다 먹었다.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와, 미친. 라팜? 야, 라팜한테 뭐 줘야 돼요? 아니, 3개 다 주기 싫어. 차라리 그거 가져가라 그냥. 페어주는 것보단 저게 낫다. 아이씨, 뭐해? 싸울래? 뭐하는 거야?
하수인들도 전장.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개잘 나왔다. 이거는 이제 좋은 이유. 아, 혈석, 아, 절단자랑 연계가 된다. 거기다 페어. 완벽. 어디서 절단자 하나 굴러오면은 야무지겠는데. 와, 이걸 진다고? 대박. 이걸 지네? 산발로 청동감시자 뽑아버렸네. 에반데? 청동감시자만 잡아주면 안돼? 제발 그냥. 다행이다. 와, 그나마 싸게 맞았네.
Wow!
모두 적셔.
Wow! Wow! 와, 개지렸다 진짜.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와, 미친. 잠깐만. 오야, 풀 파밍 개지렸다. <laughs> 잠깐만. 와, 진짜 모든 걸 파밍했어. 와. <laughs> 아, 이거 풀린 다음에. 와, 짝꿍까지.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우, 쉣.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
그냥 up하고 싶은데? 나이스. 상대도 up 같이 해줬어요. Good. 이제 5레벨에서 이거는 아간마간이랑 송커스까지 같이 보자. 솔직히 4렙 reroll 칠 이유가 없는 게 이미 지금 절단자랑 짝꿍 다 찾아가지고 4렙 reroll 치는 가치가 별로 없다. 5렙에서 이제 얘네들까지 같이 여는 게 좋겠죠? 와, 이거 딱 청동감시자 페어 풀리면서 장로 뽑고 손커스 아간마가 뽑고 그냥 바바바바. 들창코는 없네? 억가임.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아, 근동자 쓰기 자존심 상하는데. 아, 근데 일단 사긴 해야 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오! 뭐야? 캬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캬타! 야! 혈석 아껴! 하나 정도만? 오케이, 하나 정도만. 두 개 정도만? 두 개 정도만.
잘 풀리고 있네.
하나만 바를 거야. 야, 이 자식 근데 파밍 극락 가고 있는데요? 님들 이 자식 뭐예요? 아니, 이 자식.
아니 이 자식 몇 개를, 야 혼자 몇 개를 지금. 와, 야 바로 잘라. 아이씨, 야 잘라. 죽여! 아니 죽이라고! 야 죽여! 와, 독한 자식 몇 개를 먹는 거야. 오 나이스. 나도 혈석 먹었다. 개꿀? 와, 아니 자기 혼자 다른 게임하고 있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사실 종족은 채울 거 없는데 레벨업 할까? 아, 근데 발광을 채우면은 버릴게. <laughs> 헉. 친구야 고생이 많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네 종말을 속삭인다.
그냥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이렇게 가자. 다음 턴에 이제 절단자 보내주고 라고 하기에는 너무 커버렸. 아, 가메 진짜 개빡친다. 가메 자리 준내 부족하네. 근데 이거 쏜 의미 있냐고요? 쏜 좋죠. 사실상 33 버프라고 보면 되니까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그냥 겸사겸사. 뭐 사실 짝꿍이 메인이긴 해요. 소니 이제 가멧은 이제 소니 메인이기보다는 이제 저 짝꿍 친구가 메인이긴 하지. 이거 이제 한두 턴만 더 지나면 짝꿍 스탯 막 100 뚫고 준내 크거든. 물론 독에 준내 취약해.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야, 더 늦기 전에 손절하자. 준내 처먹는다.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뒤집개 왜 삼? 라고 하시는데 뒤집개 쓰면은 스탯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스탯 유지 왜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스탯을 바꾸면 그거를 또 고유값으로 얘네가 되게 해놨어요. 그냥 그것도 또 다른 이제 고유 스탯으로 인정을 해주더라고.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그냥 코딩 개같이 써놓은 거 아니냐고요? 저도 솔직히 그거 버그인 줄 알았는데 몰라, 사람들이 버그 아니라는데? 컷. 다행이다. 얘 동날먹 전환 너무 야무지게 했었는데 다행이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다른 거 사이클 다 돌리고 해야 돼가지고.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뒤집개요? 그러니까 뒤집개가 볼진이랑은 좀 다르지만 볼진 느낌이랑 약간 비슷하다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송커스한테 혈석이 52개 있잖아요. 이거 볼진으로 빗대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볼진 같은 경우가 이제 영능으로 얘랑 이제 뾰족털이랑 스탯을 이렇게 바꾸면은 뾰족털한테 60 스탯이 이전이 되죠. 근데 혈석 52개가 남아있으니까 이제 스탯이 2배 복사되는 그런 효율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뒤집개 얘도 이제 그 볼진 그거랑 효율이 비슷하게 여기다 이렇게 쓰면은 이 63이라는 스탯이 고유값으로 지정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내가 그냥 혈석을 이렇게 뽑잖아요? 이제 뽑아도 그냥 이게 고유값으로 인정이 돼가지고 그냥 스탯이 유지가 된다는 말이죠. 그런 느낌입니다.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이것도 먼저 바르고 할 거야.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메커니즘이요? 뭐 정규전에서도 늘 이래 왔다면은 뭐 고유 맞겠죠. 사실 이게 근데 잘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러니까 맞는 거긴 한데 뭐. 야, 아까 겁나 복수 겁나 한 개네. 그냥 맨 처음에 그니까 이게 스탯을 바꿔도 그게 결국 혈석은 남아있는 거니까 그냥 혈석 그 스탯 그냥 쭉 빠질 줄 알았는데 아예 그냥 새로운 고유 스탯 값이 되나봐요. 이제 이걸 또 활용하면은 청동감시자한테 이제 또 써주고 또 빨아오면 또 스탯 88 또 유지할 수 있겠죠? 물론 강령사가 나와줘야 돼요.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50대 50 여길 때리느냐 여길 때리느냐로. 아이고, 거길 때려버리면은 안 돼요. 여기를 때려버리면은 죽어버려용. 컷. 너무 잘 풀렸다.